안에는 요런 이제 청소솔로 청소를 해주시는 거죠.
오우 시원해. 오우 시원해. 뭐 하고 계세요?
요거 청소하려고요. 걸이식 여과기 청소.
맨날 청소만 하는 것 같아.
뭐 수족관 일이라는 게 원래 그렇죠 뭐. 청소로 시작해서 청소로 끝나는 거죠.
많이 지저분해요?
어, 많이 지저분한 것도 있지만은 물의 흐름이 이렇게 약해지면은 제대로 기능을 못하게 되거든요. 청소를 꼭 해주셔야 되는 거죠.
대롱 안쪽 같은 경우는 손이 안 닿잖아요.
네.
어떻게 닦아요?
다 청소하는 방법이 있죠.
정말 궁금하다.
뭐가?
방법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
아, 방법이? 몰라요. 근처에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청소용품 쪽에.
그러니까 이 청소 파트에 있을 텐데 이, 이쪽에 있겠다.
이 물건을 찾는 고객님의 마음으로 한번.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막대 형태로 된 청소솔이 있고요. 이렇게 스프링으로 된 요거 쓰시면 돼요. 다용도 호스 청소솔.
다용도인가요?
다용도죠. 이거 가지고 다 할 수 있어요. 걸이식 여과기 청소도 가능해. 외부 여과기 입출수구 청소도 가능해. 길고 좁은 건 다 청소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스펀지 여과기 대롱도.
어, 스펀지 여과기 대롱 말씀 잘하셨네. 그것도 청소 잘 할 수 있죠.
음, 하수구 같은 건 못 둘라요?
비싸고 좋은 거 쓰셔도 되는데요. 그냥 이런 거 쓰셔도 충분히 청소는 잘 할 수 있어요. 제가 옛날에 그 삼, 사만 원? 뭐 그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금방 부러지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니 뭘 어떻게 썼길래 부러져요? 난 부러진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거.
힘있게 팍팍팍팍 하다 보면은 이게 <laughs>
손톱 깎고 오셨어야죠. 손톱.
세팅이 있어서 편하게 작업하려고.
알았습니다.
여기 전원부터 좀 뽑을게요. 여기서 이렇게 살짝 장, 당겨주면 안 돼요?
안 돼요. 뽑았습니다.
여과제를 이렇게 가득 부어요. 사이사이에 박테리아들이 많이 있는데 수돗물에다가 벅벅 씻어버리면은 박테리아들이 다 죽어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여과기가 들어있던 어항물을 퍼담은 다음에 여과제를 집어넣고 깨끗하게 막 비벼 씻거나 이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찌꺼기들만 살짝 청소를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너무 오래 쓰셨으면은 기능이 점점점 떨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점점 표면적이 떨어지니까
자, 여과제는 일단 이렇게 두고요.
<laughs> 씬 스틸러가 많아.
그러게.
오디오 스틸러도 많아.
입수구라던가 이런 것들을 일단 빼가지고 잠깐 옆에다가 두시고요. 모터가 이렇게 외부에 달려 있거든요. 이게 돌리면은 빠지는 구조로 돼 있어요. 아, 또 프로펠러 부분이 있거든요. 임펠러 부분이 있거든요.
네.
아, 이렇게 당기시면은 여기를 청소를 잘 해주셔야지 여과기가 팽팽팽팽 잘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아, 지지. 팽팽팽팽.
네, 팽팽팽. 편한 걸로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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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편한 걸로.
네. 이게 물이 닿는 부분들은 깨끗하게 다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됩니다. 사실은 청소 안 해도 돼요, 이런 데는. 저는 안 해요, 원래. 깨끗하게 관리하시라고 이렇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거고, 여과제랑 아까 보여드렸던 임펠러 부분만 깨끗하게 관리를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저 바닥 쪽이 잘 안 된 것 같은데요? 뭐가 많은데?
아, 일부러 남겨놓은 거예요. 일부러 살짝 남겨놓은 거예요.
마저 닦으세요, 빨리.
공항의 깊은 뜻이었는데. 엄마 됐나요?
음, 오케이.
음.
깔끔하네요.
음. 그 다음은 임펠라를 청소할게요. 만약에 이런 청소솔이 없다고 하셔도 조그만한 칫솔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저도 칫솔로 합니다. 근데 구분을 잘 해두셔야 돼요. 그걸로 <laughs> 양치를 할 수도 있으니까.
어, 싫은 사람 오시면은 그 칫솔 주시면 돼요.
아,
당신 우리 집에 왔을 때 쓴 칫솔이 깨끗해졌죠?
오, 깨끗해.
네. 모터 부분도 깨끗하게 청소를 해줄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 봐봐.
네. 설거지할 때 숟가락 닦다가 분수되잖아요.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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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laughs>
아,
모터도 깨끗하게 청소가 끝났고요.
음. 우리 집에서 내가 꾸민 어항은 청소할 때 그렇게 더럽다는 느낌이 안 들거든요. 엄청 지저분해도. 근데 내 어항이 아닌 걸 이렇게 보면은 만지기가 싫어.
내 똥은 봐도 남의 똥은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그건 것 같아요.
어, 마지막으로 이 관을 청소하실 때는 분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은 다 분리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이거는 분리가 안 돼요. 지금 이 디귿자 부분은 분리가 안 되는데 여기는 또 분리가 되거든요. 다 분리를 해 놓으시고 겉에는 이런 수세미로 닦아주시면 되고요. 안에는 청소솔로.
오우 시원해. 오우 시원해.
벌써 이만큼이 깨끗해졌죠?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안 부서졌어요. 지금 이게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원래 여기 딱 꽂혀 있던 건데 핀셋 가지고 잘 꽂으면 됩니다.
아, 그런 거예요? 와, 엄청 깨끗해졌다.
구조상 이렇게 분리가 되지 않아서 완벽하게 깨끗하게 되지 않는 그런 경우에는 그렇죠.
음. 락스를 쓰시든지.
락스물에다가 담궈 놓으시면은 깨끗해져요.
제가 또 락스 매니아거든요.
아, 그래요? 자, 이것이 최선입니다.
어, 이 정도면 뭐, 음, 아주 훌륭합니다.
아까에 비해서는 뭐 그쵸?
이런 과정도 즐기시다 보면은 뭐 쉽진 않겠지만
언제쯤 즐거워질까요? 저 지금 한 이십 년 하고 있는 그런가?
너무 자주 해서 그래요. 가끔 청소하면 재밌을 수 있습니다. 시원하잖아.
청소하는 보람은 있어요, 확실히 여과기가.
그렇지.
자, 여과기 청소가 끝이 났습니다. 가시죠. 여과기 끼우실 때는 모터랑 입수구가 잘 맞아야 돼요.
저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여기가 안 맞으면은 물을 아무리 끌어올리려고 해도 끌어올라가지가 않아요.
아, 참나.
속 시원하게 이걸 딱 쏟아 부어버리고 싶지만은 찌꺼기가 좀 있거든요. 안 들어가는 게 가급적이면 좋으니까요.
Pre-filter 다는 거 보여주자.
Pre-filter?
기존 파츠를 버리고 여과제만 이렇게 넣으실 거면은 pre-filter를 하나 달아주시는 게 좋아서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pre-filter를 구매하실 때는 끼울 곳을 들고 오시면은 좀 더 확실하게 찾으실 수 있어요.
이게 안 맞으면은 살짝 이렇게 늘, 늘려가지고 이렇게 끼워주세요.
아예 맞는 걸 찾는 게 제일 좋죠.
어. 만약에 끼웠는데 헐거우면은 또 사러 오세요.
많이 팔고 좋잖아.
그게 고객님께 드릴 말씀이야, 그게?
이 근처에 있었던 것 같은데.
쭉 가세요. 쭉 가시다가 오른편에 있습니다. 왜 일주일 내내 계시는 분보다 제가 더 잘하는 거죠?
저는 잘 안 올라와요, 여기에. 음, 여기 있네.
자, pre-filter. 맞나?
이 정도면 사이즈가 대충 맞을 것 같아.
내려갔다가 안 맞으면 다시 올라와야 돼요.
아예 여기서 조립을 해보고 할까?
그래. 아, 여기 촬영하기 좋네. 깨끗하고.
훌륭하네. 쏙쏙쏙쏙. 양말 끼우는 느낌으로.
음, 음. 오케이.
아니, 맞다니까 왜 이렇게 자꾸 확인을 해.
아니, 오케이라고 했잖아.
지금, 지금, 어, 시비 걸려고 지금 pre-filter를 이렇게 끼워 놓으면은 또 좋은 점이 치어들이라던가 새우라던가 이런 것들이 여과기 내로 빨려 들어가는 걸 방지해 주기도 하고요. 여과제 청소 주기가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끼워줬죠, 지금.
네.
중간에 막아주는 게 없으니까.
네. 이렇게 청소랑 설치가 마무리됐습니다.
설치는 아직 안 됐잖아요.
아, 설치는 이제 그냥 올려만 주면 되는데요. 호세를 못, 참, 못 참고 또, 또 시비를 걸어.
자꾸 그렇게 <laughs> 시비 건다는 말을 하니까
아, 나 이, 이때까지는 시비 건다는 말 한마디도 한 적 없어. 우리가 워낙 친하다 보니까, 그쵸? 여과기에 전원을 꽂기 전에는 물을 가득 채워 놓아 주셔야 돼요.
그냥 컵을 들고 오시면 되는데 이렇게
신의 물방울. 자, 물이 가득 찼죠? 전기 꽂을게요.
뭔가 불길한 소리가 나는데?
그러게. 뭔 소리야 저거.
아, 올라오고 있네. 올라오고 있네.
기포가 빠지고 이제 물이 잘 나오죠. 아까보다 확실히 잘 나오지 않나요?
음.
청소하고 나니까 그 여기 수면에 이렇게 일렁이는 게 생겼어.
네, 그래서 오늘은 걸이식 여과기 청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출수량이 줄어들거나 너무 지저분해 보인다면 이렇게 청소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궁금하신 점은 유선문의 주시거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